건국대학교 PRIDE KONKUK 2016 성공기원 Pro-Am 골프대회, 이 계기로 해서 우리 건국대학교가 보다 발전하고 화합하고 단결해서 최고의 명문대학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. 건국대학교 화이팅!
총동문회에서 행사도 많이 하지만 또 Pro-Am 대회는 처음 실시하는 것 같아서 그 경영대학원 총동문회 회원 회장으로 참석을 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이런 기회가 많이 주어지면 동문들이 많이 참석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건국대학교 화이팅!
화이팅! 감사합니다.
에, Pro-Am 골프 대회를 갖는 것은 아마 어, 우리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아시아 또 미국의 대학에도 그 유래를 찾아보기 어려울 것입니다. 그만큼 우리 건국대학은 기반이 튼튼한 그런 대학입니다. 우리 재단이 갖고 있는 재정 능력도 그 어느 대학보다도 튼튼하지만은 또 우리 훌륭한 골프를 우리 골프 전공학과에서 많이 그 양성을 했습니다. 그분들이 오늘 귀한 시간을 내주시고 아, 또 우리 건국을 사랑하는 아, 우리 브이브이아이피를 모시고 오늘 행사를 갖게 돼서 아, 대단히 그 뜻이 있다고 생각됩니다. 오늘은 환상적인 그런 그 Pro-Am 골프 대회가 아, 되었습니다. 건국대학은 날로 날로 발전해 가는 대학입니다. 그리고 역사가 있는 그런 대학이고 또 설립 이념이 아주 숭고한 그런 대학입니다. 민족사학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에 머물지 않고 세계로 뻗어나가는 그런 건국대학을 제가 만들어 갈 것입니다. 건국대학교 화이팅!
아, 오늘 좋았어. 그리고 이, 이 프로가 너무 친절하고 잘하는 바람에 내가 호딱 반해버렸어. 어. 앞으로 영원히 팬 되려고 그래, 지금. 어.
아, 완전 마음에 드시는 모습인데.
어, 그럼 다 마음에 들어, 지금.
또 여기 동행자도 마음에 들고 해가지고
네.
거의 따라가십니다.
어, 오늘 뭐 건대 저 이거
해저드에 빠지면 같이 빠지시고.
네.
뭐야 프라이드 뭐 뭐지 골프 대회가 멋진 것 같아요.
네.
계속해서 이 함으로써 건대 발전에 큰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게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
네.
자, PRIDE KONKUK 이공일육을 향하여!
건대!